할게요.
아, 내가 마지막이야, 내가 마지막이었어. 네, 명재 형. 너랑 순서 바뀌어가지고. 우리 볼, 우리 볼, 우리 볼, 우리 볼, 우리 볼. 주지 마.
버릇 나빠진대.
야, 너 쓰면 박수 쳐줄게.
넣으면 욕 좀 하고. 명재 나왔지.
우리 동원이 형의 단독제 잘못이란 말이에요.
아, 패스.
너 물이야? 너무 예뻐. 있어, 있어, 있어. 오! 오!
와이, 아깝다.
<laughs> 야, 뭐냐? 뭐냐? 와, 마무리하자.
어이!
와! 이게 기본이다, 기본.
구대결, 구대결.
<laughs> 뭐라고요? <laughs> 와, 근데 명재야 진짜 너무하다.
안 찍혔지, 안 찍혔지. 안 찍혔어요?
아, 나 미안, 찍고 있었어.
아, 홍석이 갔구나. 인사하고 가지. 이겨내, 이겨내, 이겨내.
잘하는 거.
오, 반대 됐다, 반대 됐다. 나이스, 나이스. 형 중심 잘 잡는다. 중심 잘 잡아.
아, 역시 수영하니까 코가 잡힌가 봐.
그니까.
좋은 해결, 좋은 해결.
아, 요나 형을 버티고.
그니까. 뒤에서 미는 거 버텼네. 그래, 나이스. 그 위치 찾아서. 도토리랑 하니까 좀 잘, 그거 돼요? 뭐, 도토리랑 하니까? 위치.
네,
아, 그래요?
동현이가 좀 못해졌다.
도원이?
시간이 지날수록.
도원이? <laughs>
게임 시간이 지날수록 도원이 힘이 빠지고 있어.
야, 근데 너 자주 나온다? 요즘?
내가 자주 나온다고?
그래도 옛날에 한 3, 4개월 한 번씩 왔잖아.
아, 여름에
여름에 바빠, 왜?
여름에 사건이 많아. 친구들이랑.
아, 진짜? 겨울에
여름에는 겨울에 더우니까 짜장도 못 먹고 술도 많이 먹고.
시켜줘. 다 나가서 먹으니까?
안 추우면은 밖에 돌아다니잖아. 저녁까지 오래 있고. 해도 길고. 맞아. 그리고 이제 날씨 추워지거나 비 많이 오면은 집에 있으니까 가정폭력 신고 많이 들어요.
아, 와. 그렇게 돼?
거의 훈련을
야, 무슨 다.
겨울에는 어르신들 많이 돌아가시고.
요즘 신종 범죄 그런 거 있냐? 약간 흐름 같은 게 있잖아. 주기 같은 게. 이 범죄도 그런 주기가 있어?
약간
뭐 유행하는 옷 패션도 뭐 유행하는 게 있잖아. 그런 것도 아니야.
세월호가 10년마다 한 번씩 또 있어.
뭐?
전남 10년마다 한 번씩.
큰 사고가? 큰 사고? 아니, 야, 근데 10년이 안 됐잖아. 뭐함? 비행기.
14년 세월호, 24년 비행기.
어? 비행기? 어, 진짜?
응. 그리고 그 전에 또
야, 어제도 그 목포에서 사고 났잖아요. 그제 여기선.
아, 여기
그거 다행히 다행히 그러니까 체포됐잖아.
그건 아무도 안 다쳤죠. 스마트폰 하다가 그랬다는데, 맞아? 아, 진짜?
조타수랑 현장.
용아 뛴다, 용아 뛴다. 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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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멋있다! 야, 야, 개멋있다!
와!
야, 진짜 멋있다!
야 이거 오버 감정 표현 너무 같아.
그니까. 어, <laughs> 멋있다.
야 민규 오늘 좋다. 이제 다음 주 못하겠다.
아, 민규 너무 나댄다.
야, 우리 이제 민규 공격하자.
민기 이제 당기겠네.
그니까, 민규 너무 나댄다.
나 전판에 공격당했거든.
아, 2주 안 나왔다가, 아, 또 시작됐네. 아, 내가.
민규 오늘 약간 자신감 있어.
그니까.
민규 좀 잘해.
꾹 눌러줘야 돼. 아니, 아까 이상한 거 출력하지 마요.
근데 나랑 팀하면은
야, 야, 누가 주문 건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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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안 보였을 수도 있어. 아니, 안 보였을 수도 있다고.
아니, 누가 자꾸 롱패스 이러는데?
야, 그 와중에 요나 비었는데 아무도 안 줘.
반대 뛰어져 있다, 반대.
요나 다시 올라가. 요나 내려와.
연아 형 어디 뛰는 거야 지금?
누나 사람 따라다녀.
왜 이렇게 웃기지 연아? 아 진짜 너무 재밌어.
사랑아!
처음에 하랑이 형인 줄 알았어. 봐봐, 하랑이 형 나오신 줄 알았어. 근데 다른 분이었어.
좋아!
민규 감정 표현. 감정 표현.
아씨. 방금 뭐 하고 싶은지 알았는데.
이게 너무 웃긴데?
3.
무책임 패스.
롱패스, 롱패스.
무책임한 패스.
좋은 패스지 뭐.
요나한테 전염됐어.
야, 투터치 패스거든 저게.
이거 연아 형 패스.
아, 저게 투터치 패스라고.
나다.
이렇게 올려가지고 또 이렇게 띄우는 패스.
연아 형 자주 쓰는 거.
고수들만 하는 건데.
고수들만 할 수 있어. 진짜 발가락 감각이 좋아야 한단 말이야.
네.
바로 때려! 와, 까비.
끝까지. 아이고 까비.
완전 저런 기회.
요나 있다, 요나 있다, 요나 있다.
영이 다시 내려가. 이유는 몰라.
와, 요노 안 주는 거 봐.
내가 이상한 데 뛰는지. 난 빈 곳에
나 요나 있다 알려줬다.
영재 뛰어봐.
오, 더 더러워, 더 더러워. 축구에서 살아남는.
오! 어, 저기다. 슛! 어.
뭐야, 뭐야.
와!
와이!
이것이 돼버렸어. 왔어.
풋살 자주 다니시는 분인데
월요일에
어, 좋아. 어이 까비.
팀으로 한 거 아니었는데.
좋아하다가 못 찍었다.
하는 것 같은데.
동구장 있어가지고 재밌어. 대화도 하고 누나도 하고. 좋다, 좋다. 와, 아, 우리 우빈 형이 다 이긴다.
같은 팀이야, 같은 팀. 요나 브레이크만 잘 잡으면 딱 좋겠다. 거의 덤프트럭이야.
브레이크 페달 고쳐야겠다.
<laughs> 아니, 덤프트럭은 브레이크 페달 고친다고 안 돼.
그런데.
제동 거리가.
오, 아, 우빈이 형 진짜 어프로도 좋다. 와, 벌써 뺏겼다. 와, 들어왔다.
어이, 잘 지켰다. 잘 지켰다, 잘 지켰다.
야, 최근에 우리 방에 경찰 왔었거든? 형사과인가 봐. 그래서 내가 나 버티고 있었어. 근데 싸움이 났어. 그래서 조사하러 왔다. CCTV 뭐야? 보셨지? 그래서 식사를 하고 가시더라고.
어.
그래서 내가 혹시 그 무한의 최신형이냐고 그랬더니 누구요?
왜 물어봐? 다 한 게 아니라니까.
사고 쳐가지고 무한이랑 발령난 것 같던데 그분? 이렇게.
내가 최윤지가 뭐하는데. 그래서 못했다.
아니 뭐
왜 이렇게 먹겠다. 나 초임지가 뭐하인데 무슨 소리 하니?
막볼 막볼.
오, 좋아. 골 좀 넣어.
지금 추워서 그래. 저 사이드 엄청 미끄러워 벌써.
막볼인데.
바꿔 아니었어?
막볼이 막볼.
나감 끝!
아, 왼발 잘 쓴다. 아, 너무 끌었다. 오, 좋다. 바로 차. 그렇지.
아.
아!